여러분, 아니, 안녕하세요 여러분. 편집자 채널의 편집자입니다.
맞아.
일단 저는 이거고요. 지금 박비고는 모르겠습니다.
어허. <laughs> 어, 잠깐만.
와, 나 죽여봐, 은희.
오!
아니, 내가 고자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! 아니, 고자라니! 내가 고자라니! 내가!
아니, 안 만들어주게 할 거야. 경찰인데. 자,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, 우리가 중국어로 쓰면 어떤 말을 할까요?
이미 당신은 한국말을 썼는데.
왜 나 죽여봐요 이를 쓰는 거야?
아니, 도로? 모짜치킨.
아, 왜 나는 왜? 우와, 왜 나야?
조사할 사람.
경찰이군요. <laughs> 경찰이야?
아니요?
전 이건데요. 저는 성직자인데요. 짠데요. 짠데요. 진짠데요. 뻥입니다. 성직자는 얼마나 좋을까요? 일단 이 사람은 예측으로 하면 경찰일 수가 있어.
당신은 시민이군요.
경찰이었더니 뒤졌잖아.
여러분, 박비고는 시민이었습니다. 그죠?
저 그냥 시비 아닌데요. 연예인인데요.
그죠?
그냥 시비 아닌데요. 연예인인데요.
그죠?
그냥 시비 아닌데요. 연예인 시비 아닌데요. 연예인인데요.
봐봐요, 저. 두둥.
저 연예인인데요.
저 탐정인데요.
탐정이잖아. 아, 그럼 경찰은 안유규 사립차.
네. 나 탐정이야.
아, 지금 뭐, 야, 직업 뭐였냐 너. 근데 나 말을 할 수가 없어. 지켰어. 그럼 누가 미나의 여신을 죽이면은 내가 죽고, 누가 날 죽이려 하면 미나의, 근데 왜 못 죽이냐 갑자기?
다 알려주고 있다. 아, 나 죽었어.
근데 누가 안 보고 있는 것 같은데? 걔들? 걔 성직자 오늘 걔 없네. 걔 누구지? 걔.
닥치거라, 걔. 영매?
영매가 없나 본데? 뭐너 몇 명으로 했습니까, 마피아?
몰라요, 3명쯤? 아, 씨, 영매래, 얘가.
누가?
얘 영매야.
사기꾼가?
누가 murder야?
얘.
빨간색 글씨?
어.
어!
안 돼! 너 여자냐, 왜? <laughs>
아,
여러분, 박비고가 여자가 됐어요. 아, 나도 여자라니.
아니, 내가 고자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! 아니, 고자라니! 내가 고자라니!
기억 직업 뭔 소리야?
내가!
응?
저 기억 직업 지역.
경조결, 경찰 조사 경과.
아, 이렇게 되는 순서 나는 찍는다. 헛! 얘로!
너, <laughs>
안 찍혔냐?
응.
아, 너 뺐지? 미나는 여신님 나갔어.
맞아.
아, 저 짤 아파.
아, 뭐 어쩌라고 내가 그거. 제가 이겼는데.
뭐야 저거? 플레이어 후 마피아 나 죽여봐요는 의사였다. 이름 너무 긴데? 그치?
아니, 나는 사립탐정이고, 플레이어는 마피아였고, 나 죽여봐은은 의사였고, 조르다는 마피아였고, 박비고는 연인이었군.
어. 어. 응. 두어로 했냐 너?
어?
두?
뭐가?
야, 아니야. 이거 이름이야.
아니야.
플레이어 후 마피아 나 죽여봐 의사. 안 그럼 봐봐. 다른 거 이렇게 있잖아. 점점 하고 이렇게 써있잖아. 없잖아. 이어져 있잖아.
아, 이거 직업이라니까?
이름이라니까?
직업이라니까?
야, 여기 플레이어 5가 있었냐?
직업이라니까?
플레이어 5 있었냐고.
어.
없었어.
있었어!
아, 너 나 안 해, 너랑.
있었어!
없었어.
있었어.
싫어.
들어와. 아, 들어와.
고추장기 들어갈 거야.
아, 들어와.
이미 늦었어.